네, 안녕하십니까, 세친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? 네, 오늘도 짧게 관점 영상 찍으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제가 금요일 밤이어서 이제 여자친구랑 술도 좀 마시고 해서 최대한 좀 빨리 하고 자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짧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봤을 때 여기 모습만 봤을 때 여기서 A 파동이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약간 A, B, C, D, E 느낌으로 완성이 좀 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C 파동이 강하게 나와주고 여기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파동의 마무리가 완성이 되고 이 부분쯤에서 재차 반등으로 올라와 줬다. 그래서 B파 구간쯤에서 피보나치를 그어 보았을 때 지금 여기 구간이 예쁘게 영 점 육일팔에서 칠팔육 근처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저는 여기 구간에서 좀 더 내려갈 때 이런 식으로 좀 내려갈 줄 알았어요. 약간 에이비씨 그리면서 좀 내려갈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고 그냥 한 번에 거의 거래량 근데 없으면서 좀 빼가지고 그게 좀 걸리더라고요. 여기 구간을 이렇게 한 번에 뺀 게 아니고 시간을 걸려서 여러분 이렇게 빠져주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진 것 같아요. 그런 모습에서 거래량 자체는 여기 구간 자체는 여기서 나온 거래량과 상승 거래량 포함해서 두툼한 것 정도는 알겠지만 결국 조정이 올 때는 조금 더 빨리 오지 않, 빨리 왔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모습이 좀 아쉬웠다는 모습이었고, 결국 제가 타점을 여기서 숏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구간에서도 살짝 조금 못 미쳤어요. 제가 너무 보수적으로 잡나 해서 한 십 틱에서 이십 틱 정도 땡겨서 잡긴 하거든요. 가끔씩은 이렇게 땡겨서 잡긴 하는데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무런 그런 변화가 좀, 좀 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, 그래서 일단은 네, 일단은 여기 구간에서 결국엔 지지를 받아주고 여기 구간에서 상승분을 조금 되돌림이든 상승분을 주는 것 같았어요. 일단은 여기 올라올 때 처음에 살짝 거래량을 좀 쏘면서 여기 구간을 A파라고 생각하는 이 구간을 지켜줬단 말이에요. 결국은 깨지 않고. 그러면서 결국 이평선도 꼬여 있지만 결국은 육십일선 안착까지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지금 모습을 봤을 때 올라갈 때 거래량이 너무 없었어요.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봤었고, 그래서 그러면 이 전체 파동을 그냥 요거를 B로 묶어버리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A파 그녀의 집가, 어, 뭐냐 A파, A파 여기 구간쯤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A, B, C, X 약간 A, B, C 느낌으로 해서 파동이 마무리가 완성이 되고 A, B, C 예쁘게 그려준 이후에 결국에는 한번 이렇게 싸주면서 이렇게 고점을 이렇게 만들어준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런 식으로 나와줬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포지션을 들어갔는데요. 운이 좋게 여기 꼭다리에 걸렸었고, 처음에 그렇게 잡았었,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구간에서 피보나치를 그어봤을 때 일단은 여기 삼만 사천구백칠십일 여기가 겹치는 구간이 또 있었고, 어, 한 시간 봉 제가 넥라인을 몇 개 좀 그어봤는데요. 그어봤던 자리가 여기 구간쯤이에요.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겹치는 구간들이 좀 많았었어 가지고 여기 구간을 조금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, 여기 구간에서 봤을 때도 이 구간이 어디쯤이었더라? 여기쯤이었나? 여기 딱 그었던 것 같아요. 여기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엔 네 시간봉을 봤던 것 같아요. 음, 네 시간봉을 봤을 때 여기 구간쯤에서 한번 저항을 받을 수 있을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, 피보나치 상황 여기 전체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영 점 삼팔이, 영 점 오 구간쯤이고, 조금 내려왔을 때 하면 이제 육일팔 구간이랑 겹치는 구간이었어가지고 이런 모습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들어가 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는 숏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살짝 이렇게 A, B, C 나오는 이런 모습에 여기 구간쯤에서 조금 익절을 일단은 매도 물량을 걸어 놓은 상태고, 어, 그리고 최대 여기 내려갔을 때는 여기서도 좀 걸어 놨습니다. 그래서 올라온 부분에 대한 지지저항 구간쯤에서도 걸어놨었고, 그리고 만약에 한 파동 더 올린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A, B, C에서 A파, B파, C파까지 하면 여기 이만 오천이백칠십 부근쯤에서도 하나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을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 피보나치를 전체적으로 그어 봤을 때 한 영 점 육일팔까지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상상을 하고, 만약에 올라왔으면 요렇게 재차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여기 구간에서는 일단은 짧게 익절을 해서 가져가도록 하고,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한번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재차 여기서 구간에서 좀 떨어질 수 있는 이런 모습도 보여줄 수, 보여질 수도 있긴 하겠죠. 그래서 손절가는 이미 잡아놨고 이미 본절로 잡아놨어요. 이미 한번 털었기 때문에 음, 좀 짧, 일 차 익절 좀 짧게 가져갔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하고 나머지는 그냥 익절을 해놓고 손절 걸어놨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 구간을 깰지, 여기 구간을 다시 올라와 주면서 지지를 받고 다시 진짜 고점을 뚫어주면서 여기서 또 안착을 한 이후에 더 상승한 이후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가 하면서도 어, 좀 순서가 왔다 갔다 한 거 죄송하고요. 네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안전매매 하시고 좋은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